제베리아라고 불리는 제천에는 지난 오일 올가을 첫 한파주의보가 내려졌는데요.
시에서는 버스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잠시나마 추위를 피할 수 있는 온열 의자를 점검하는 등 추위에 대비하고 있습니다. 보도에 유다정 기자입니다.
지난 오일 충북 일부 지역에 한파특보가 내려졌습니다. 오후 아홉 시 기준 제천과 단양에 한파주의보가 발효됐는데, 한파주의보는 시월부터 사월까지 아침 최저기온이 전날보다 십 도 이상 떨어져 삼 도 이하이고 평년보다 삼 도 낮을 것으로 예상될 때, 아침 최저기온 영하 십이 도 이하가 이 일 이상 지속될 것으로 예상될 때, 급격한 저온현상으로 중대한 피해가 예상될 때 발령됩니다. 이에 발맞춰 여러 시군에서 겨울철 대비에 나선 가운데 제천시에서는 본격적인 겨울을 앞두고 시내버스 승강장 온열 의자 설치를 대폭 확대하기로 했습니다. 두꺼운 옷에 의지한 채 버스를 기다리는 시민들이 잠시나마 추위를 녹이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. 현재 온열 의자는 기온이 십오 도 이하로 떨어지면 작동되고 오전 여섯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 의자 평균 온도가 삼십팔 도로 유지되고 있습니다. 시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부터 시내버스 이용객이 많은 시내권 승강장 등의 한파 저감시설인 의자 설치를 시작해왔는데, 올해 십일월 중 버스 정류소 열한 곳에 온열 의자를 추가 설치해 나갈 예정입니다.
지금까지 설치된 의자는 모두 서른두 곳이고 올해는 열한 곳을 추가로 선정해 설치하고 있습니다. 설치 지역은 제천역에서 의림지간 주 도로와 시내버스 이용객이 많은 아파트 주변 등입니다.
한파특보가 내려졌을 때는 티비와 인터넷 등을 통해 한파 관련 기상특보를 사전에 파악하고 마당과 화장실 등 노출된 수도관을 보온재로 감싸는 등 행동 요령을 숙지해 피해를 예방해야 합니다. 씨씨에스 뉴스 유다정입니다.